안녕하세요 형님들, 토토분석사무소 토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구월 오일 네, 금요일 밤입니다. 현재 시각 네, 저녁 일곱 시 오십육 분이고요. 아까 일 부에 이어서 이 부는 네, 믈브 배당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축구의 경우 어, 지금 A매치랑 네, 월드컵 예선이 있는데 아, 어제 생각보다 변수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 진행보다는 네, 오늘 새벽 경기 한번 예측으로 한번 보고 내일 결과까지 비교해보고 좀 그래 흐름이 좀 맞는다 싶으면 네, 방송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네, 월드컵 예선이랑 매치 방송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믈브 진행하도록 하고요. 지금 시간 네, 일 야랑 국자 진행 중이네요. 네, 오늘도 픽 적중하길 기원하면서 네, 팔십팔 번 C컵 대 워싱턴 네, 믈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네, 구월 육일 토요일자죠. 네, 세 시 이십 분 네, 첫 게임 시작입니다. C컵 대 워싱턴 네, C컵 홈에 일 점 이구 네, 정배 받았고 워싱턴 이 점 육칠 배입니다. 어, 일단 배당적으로는 예, 여전히 일 점 이구가 유리합니다. 육십구 점 사 퍼센트 배당 값보다 네, 조금 높게 나오고 최근도 높게 나옵니다. 근데 다만 기대수익 값적으로 네, 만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추천은 안 됩니다. 하지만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일 점 이구 여전히 네, 유리한 사이드고요. 그리고 마행까지 좀 볼만하게 나오네요. 이 점 영오 배인데 어, 적중 확률이 사십육 퍼센트 그리고 오십이 퍼센트로 마행까지 볼만한 네, 배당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비록 그 승 같은 경우는 비추천이긴 하지만 그 간다면 네, 마인 사이드 나쁘지 않다 봅니다. 자, 그리고 오버 십 점 오 기준점임에도 어, 오버 쪽의 적중률이 상당히 높았던 배당입니다. 일 점 팔구. 물론 오 년 기준 경기수 많진 않아요. 최근에도 두 경기밖에 없긴 했는데 어, 오 년 기준 봤을 때 그래도 경향성 오버 쪽에 있기 때문에 오버 한번 볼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마인 사이드 보면서 네, 오버 요렇게 조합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항상 하듯이 현재 시간 배당 기준입니다. 근데 물부는 네, 배변 잘 안되긴 합니다. 네, 다음 번호 확 점프했습니다. 백사십이 번 아침 경기 일곱 시 사십 분 경기입니다. 네, 신시 홈에 일 점 팔오 배고요. 매치 일 점 육사 배입니다. 네, 이 경기는 네, 배당 메리트는 네, 그렇게 보이진 않네요. 둘 다 네, 비추천에 어, 그나마 프렌인데 사실 네, 저배당이라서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겠습니다. 어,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일 점 팔오도 나쁘진 않아요. 사십구 퍼센트, 뭐 사십칠 퍼센트. 하지만 네, 그렇게 추천되지 않는 배당이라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디트 대 화삭 보겠습니다. 네, 화삭이 최근 미쳤죠? 지금 어, 연승이 네, 미네 스윕하면서 네, 오 연승 중입니다. 지금 오 연승 중. 어, 나쁘지 않은 흐름이긴 해요. 하지만 오늘 상대는 디트죠. 네, 리그 이 위 디트 대 십오 위 화삭 대 네, 경기입니다. 물론 까봐야 알긴 하지만 일단, 일단 디트 홈에 일 점 칠삼칠 배 받았고요. 이 점 삼팔 배입니다. 근데 지금 압도적으로 일 점 삼칠이 네, 칠십칠 점 일 퍼센트로 최근 추세는 확실히 적중률이 높습니다. 물론 뭐 터질 가능성도 있긴 해요. 충분히. 하지만 네, 배당적으로는 일 점 삼칠이 훨씬 유리해 보입니다. 지금 최근 추세가 확실히 좋긴 나오네요. 네, 핸디는 패스하도록 하고요. 언오버는 그래도 팔 점 오 기준점에, 어, 칠십칠 쪽, 네, 일 점 칠칠, 어, 그렇게 경기수 차이는 나지 않지만 그래도 역배임에도 네, 적중률이 더 높았기 때문에, 어, 한번 볼만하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네, 디트 승 네, 팔 점 오, 일 점 칠칠 화삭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오십이 번 피츠 대 밀워키고요. 피츠 홈에 이 점 영구 역배에 밀워키 일 점 사구 배입니다. 배당적으로는 네, 확률값적으로는 일 점 사구 쪽 육십 점 오 퍼센트로 네, 기수값이 조금 낮긴 하지만 그래도 일 점 사구 쪽이 더 좋은데, 어, 최근 육십구 점 칠육 퍼센트 거의 칠십 퍼센트죠. 네, 일 점 영사까지 나올 정도로 일 점 사구 배당이 적중률이 더 높았습니다. 그래서 뭐 원정 사이드 밀워키 정배 쪽 사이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핸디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풀앤 쪽 육십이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최근 어, 마헨 쪽으로 원정이죠. 네, 원정 사이드 마헨입니다. 마이너스 이 점 오 마헨으로 사십이 점 사 퍼센트 일 점 영일까지 올라올 정도로 최근 사이드는 좀 원정 사이드가 좀 결합이 맞네요. 물론 사십이 점 사 퍼센트라서 사실 마-, 마이너스 이 점 오 마헨보다는 만약 가자, 가자고 한다면 마이너스 일 점 오 마헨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마헨을 추천하면서 동시에 오버까지 네, 방향성이 나오네요. 오십오 점 삼 퍼센트 오버, 그리고 육십일 점 오 퍼센트로 오버까지. 그래서 사이드를 가자면 네, 밀워키 승 쪽 욕심 부리자면 이 점 오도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네, 팔 점 오 오버 사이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오십칠 번 볼티 홈에 네, 역배 받았고요. 다저스 일 점 사오 배입니다. 아, 다저스 요새 흐름 너무 안 좋아요. 피트한테 지금 스윕당하고 왔죠. 자, 흐름 또 끊어내야 될 텐데 네, 볼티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홈승 네, 이 점 일팔 배가 좀 더 괜찮다고 나옵니다. 네, 최근 네, 배당으로는 사실 환급률이 좀 변하면서 네, 반영이 해당 배당으로는 좀 안 돼 있네요. 그래서 이건 패스하도록 하고요. 어, 그래도 이 점 일팔 배, 어, 나쁘진 않은 추세입니다. 사십육 점 이 퍼센트. 하지만 네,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 다음 회차 이 점 일팔 배 제가 알기로 네, 일부 경기에서도 나왔는데 배변 안 된다면 네, 다음 회차까지 보고 아마 이 점 일팔 네, 여기 이제 기록 뜨겠죠. 네, 그거 보고 비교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패스하도록 하고요. 어, 그래도 최근 보자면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가 좀 많이 뜨는 경향성이 보이네요. 기존에 오십오 점 삼 퍼센트긴 한데 최근에 오버가 육십오 점, 육십 점 오 퍼센트예요. 서른여덟 경기면 경기 수도 괜찮은 편이죠. 오버 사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점 오, 일 점 칠삼 오버입니다. 네, 다음 양키스 대 토롱입니다.
네, 양키 홈에 일 점 오육 배 받았고요. 토롱이 일 점 구칠 배 역배입니다. 배당적으로는 네, 여전히 거의 배당값대로 네, 일 점 오육이 좀 더 우세합니다. 어, 기대값이 충분치 못하기 때문에 비추천이고요. 어, 핸디도 네, 메리트가 그렇게 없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팔 점 오, 일 점 칠육, 오십팔 점 칠 퍼센트 괜찮죠. 그리고 오십구 점 칠 퍼센트로 경기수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배당이네요. 네, 언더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점 오, 일 점 칠육 언더입니다. 네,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 자, 백육십칠 번 네, 마이애미 대 필라. 자, 이 점 구이 홈이에 지금 역배 이 점 육구이 배입니다. 네, 일 점 이사. 자, 배당으로 자, 아이고, 네, 배당으로는 네, 기록이 없네요. 네, 이 기록은 다음 회차 때 배변 안 된다면 네, 기록해서 보겠습니다. 어, 대신에 언오버 쪽이 최근이 칠 점 오 기준점에 조금 내릴게요. 네, 칠, 칠 점 오 기준점에 일 점 팔공, 일 점 육팔, 육팔 오버 쪽으로 좀 많이 나온 경향성이 있네요. 최근에는 거의 칠십 점 육 퍼센트로 오버 사이드가 완전 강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도 네, 오버 쪽 봐야죠. 그래서 네, 칠 점 오 기준점에 일 점 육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애틀 대 시애틀입니다. 네, 애틀 홈에 일 점 오칠 정배 받았고요. 시애틀 일 점 구입니다. 시애틀은 네, 텍사스한테 sweep당하고 왔죠. 네, 흐름이 좀 안 좋은 상황인데 오늘 네, 애틀 만나서 어떻게 될지. 일단 정배 쪽이 배당적으로도 네, 적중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최근에는 칠십 퍼센트까지 달할 정도로 와, 이 정도면 거의 강추 경기죠. 어, 정배는 그래도 좀 추천드리는데 조금 저는 마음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역배는 사실 끊어야 되나 이걸 <laughs> 이러면서 또 가는데, 네, 정배는 네, 그나마 마음이 좀 편합니다. 근데 정배가 터지는 경기 더 많긴 했었어요. 네, 똥배도 많이 터지고. 자, 핸디까지 같이 가면 좋은데 핸디는 네, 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대신에 언오버는 언더 쪽이 그래도 네, 최근 경향성은 칠십 퍼센트 달 정도로 이것도 상당히 높게 나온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배당 차이가 일 점 오칠 대 일 점 칠오인데 네, 얘가 미친듯이 나왔다는 거죠. 일 점 칠오가. <laughs> 네. 자, 보겠습니다. 배당 일 점 오칠 애틀, 칠 점 오, 일 점 칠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템파 대 클블입니다. 자, 템파 홈에 일 점 육육 정배고요. 클블 일 점 팔삼입니다. 배당으로 봤을 때는 네, 기존에는 오십삼 퍼센트로 일 점 육육 배가 네, 괜찮은 흐름이었습니다만 최근에 일 점 팔삼, 오십칠 점 일 퍼센트로 어, 거의 압도적으로 네, 적중률이 높아졌죠. 원정 사이드. 핸디도 사실 경기 수가 워낙 적기 때문에 네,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현재 기준에서 보자면 네, 클블 승 괜찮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일 점 팔삼 네, 클블 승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캔자스 대 미네입니다. 네, 일 점 오칠 배 동일 배당, 네, 일 점 구오 캔자스 정배 홈에 일 점 오칠 배 받았습니다. 네, 지금 아까 봤던 칠십 퍼센트 확률. 어, 물론 배변 안 되면 이제 이 배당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좀 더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 기준에는 거의 칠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압도적으로 적중률이 높았던 배당입니다. 그래서 홈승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핸디까지 딱 더 맞아줬으면 더 좀 분석이 가능했을 텐데 <coughs> 네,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현재 배당 기준으로는 네, 일 점 오칠. 자, 설명드리지만 배당이 같을 때 일단 방송에서는 네, 배당 높은 쪽, 아, 적중률이 높고 그리고 기대수값 높은 쪽으로 추천드립니다만 최종 픽 나가는 기준은 네, 선발 그리고 흐름까지 다 고려해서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동 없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백구십삼 번 텍사스 대 휴스턴. 어, 잠깐만요. 지금 배당이, 어, 이거는 배, 배분 백 퍼센트 되겠습니다. 쭉 내려가고 있네요. 일 점 팔공인데 칠공까지 내려가고 있어요. 휴스턴 쪽으로. 일단 휴스턴 쪽에 뭐 호재가 있다는 뜻인데 일단은 배면 안 됐으니까 현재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배 일 점 육팔. 네, 오히려 지금 해가 이 점 일 배로, 어, 서로 좀 잘못 나온 것 같아요. 이게 네, 배당이 오히려 바뀌었죠 지금. 오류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저번에도 이런 경기 하나 있었습니다. 워싱턴 경기였는데 좀 반대로 좀 나오더라고요. 여기 프로토 측에서 잘못한 건지 네, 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일 점 육팔 대 일 점 팔공은 일 점 육팔 정배 쪽으로 오십오 점 오 퍼센트 괜찮게 나오고요. 오십팔 점 삼 퍼센트 또 홈승 사이드 네, 괜찮게 나옵니다. 핸디도 사실 어떻게 보면 네, 와, 이게 뭐죠? 마헨이 두 번이나 나왔는데 두 번 다 됐다? <laughs> 물론 경기 수가 워낙 적기 때문에 네, 요거를 갖고 네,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홈승 사이드 배당으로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배당적으로 아직 배변되기 전이라서 일 점 육팔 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변 될 거예요, 이거는. 네, 다음 세인트 대 샘프입니다. 세인트 홈에 일 점 육구 정배 그리고 일 점 칠구 네, 역배 받았습니다. 배당적으로 어, 거의 오십 퍼센트 확률이면 당연히 일 점 칠구가 메리트가 훨씬 있는데 최근 오십육 점 육 퍼센트로 더 메리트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은 역배네요. 일 점 칠구 배 기억해 두도록 하죠. 일 점 팔칠도 나쁘지 않고요. 그래서 원정 사이드 네, 핸디 패스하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네, 팔 점 오 일 점 칠일 쪽 네, 오버 사이드 육십일 점 오 퍼센트로 괜찮게 보입니다. 그래서 배당 쪽으로 가자면 네, 샘프 일 점 칠구 네, 승에 팔 점 오 일 점 칠일 오버 쪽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콜로 대 네, 샌디입니다. 네, 콜로 홈의 역배 이 점 육삼 배고 샌디 일 점 삼공 배입니다. 네, 추천될 만한 경기는 없네요. 어, 다만 오버 네, 십일 점 오예요. 십일 점 오인데 어, 오버 사이드 괜찮아 보입니다. 일 점 칠팔, 칠십삼 점 삼 퍼센트. 네, 지금 뭐 두 경기밖에 없긴 하지만 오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로 두 팀 그리고 아이고 잘못 눌렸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십일 점 오인데, 어, <laughs> 웬만하면 점수가 너무 다득점 양상이긴 했어요. 네, 그래서 십일 점 오도 네, 충분할 거라고 보입니다. 일단 배당적으로 십일 점 오, 네, 일 점 칠팔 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승패 핸디 패스하도록 하고요. 언오버 구 점 오에 일 점 팔이 쪽이 최근 추세 네, 오십팔 점 일 퍼센트 일 점 영오 나쁘지 않은 추세라서 오버 구 점 오에 일 점 팔이 오버 갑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애리조나 대 보스턴.
네, 여기도 승패랑 핸디는 배당적으로 메리트 있는 배당이 없어서 패스하도록 하고요. 대신 팔 점 오에 일 점 팔삼 언더 쪽 사이드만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믈브 마지막 경기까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야구의 계절도 얼마 안 남았죠. 네, 이제 시월 되면 느바도 슬 준비해야 되는데 그때가 빨리 되게 네, 기원하면서 자, 오늘 또 다들 핵수하시길 바라면서 네, 방송 꼭 참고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방, 토분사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